짜글면. 고깃집에서 나온 그 된장찌개 컨셉인데요. 기름지고 뭔가 조미료 들어가고 단짠하고 풀무원 같지 않은 제품이 나왔습니다. 풀무원은 건면이죠. 풀무원 면은 한 가지에 똑같아요. 멸치, 쇠고기, 사골 맛있을 만한 거 다 들어갔어요. 다진 마늘 4분의 1 숟가락 넣으래요. 그럼 맛있대요. 대패 삼겹살, 풀무원 두부, <laughs> 청양고추 이런 거 넣어서 맛없는 라면 어딨어. 건면, 액상, 건더기, 쌈장 색깔 나네. 냄새는 어떤가요? 장칼국수 냄새가 납니다. 안쪽에 붙어있는 소스 닦고 싶다. 닦아드릴게요. 너의 눈물 닦아드릴게요. 닦았습니다. 편안하시죠? 자꾸 여기다가 마늘 넣으세요. 대파 넣으세요. 고기 넣으세요. 그거 넣어서 맛없는 라면이 어디 있어요? 500원짜리 라면에도 그거 넣으면 다 맛있어요. 이건 1350원짜리 라면입니다. 혼자 맛있어야 돼요. 스스로 증명해야 돼. 라면의 끝은 순정입니다. 동의합니다. 가격을 은근 여러 번 강조하시는 거 보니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끼시는 듯 싼 가격은 아닙니다. 된장찌개 색상이 나고요. 콩고기긴 해도 고기가 좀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진짜 된장국 같다. 표고 향이 많이 나는 된장국. 어우, 얼큰해. 조미료를 많이 넣고 고추를 많이 썰어 넣은 된장국 맛입니다. 외국 가서 먹으면 눈물 날 맛인데. 맵기는 신라면 정도? 그 맵기가 고추 가루의 맵기가 아니라 고추를 썰어 넣어서 국물에 다 스며든 매운맛. 짜글인데 묽으면 어떡해요? 컨셉은 그렇지만 된장국 같은 느낌이에요. 쫄깃하고 미끄덩한 풀무원 생면. 맛 컨셉은 이미 벗어났다는 얘기네요. 컨셉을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그 컨셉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라면에서 진하고 빡빡한 고깃집 된장찌개를 그대로 재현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끓이는 사람이 알아서 짜글이를 끓여야 되는 건가? 국물을 좀 적게 하면 빡빡해지고 더 짜글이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짜글인데 물을 많이 넣으셨네. 시킨 대로 끓였습니다. 밥 말아서 김치랑 먹으면 괜찮을 듯. 그냥 국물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국물에 기름 떠있나요? 국물에 기름 안 뜹니다. 삼각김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나요? 이 국물보다는 그냥 육개장 사발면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오, 다이어트 라면으로 괜찮겠다. 기름 없으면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자, 캘로리로 봅시다. 365kcal. 보통 라면보다는 한 150 정도가 낮아요. 액상스프를 넣었는데도 116이면 라면이 작은 겁니다. 다이어트 할 때 딱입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우, 건더기가 많네. 왜 뭘 자꾸 넣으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짜글이 된장찌개라기보다는 프리미엄 된장 라면으로 보시면 됩니다. 건더기도 많긴 하지만 뭔가 짜글짜글한 그 고깃집 된장찌개로 가기엔 조금 부족해요. 라면 한 봉에 그걸 다 넣긴 좀 힘들겠죠. 버섯과 콩고기가 많이 들어간 된장 라면을 드시든지 봉투에 써 있는 대로 요거저거 넣어서 빡빡하게 끓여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맛있는 된장 라면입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